여기 그냥 지나가다 어느 절입니다. 이거는 법륜인가요? 그 인간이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의 수레바퀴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. 스님, 지팡이 하나에 우산 하나에, 예, 저거 항아리 하나에 주전자 하나에 그게 전재산입니다. 스님, 나도 스님같이 살고 싶어요. 근데 세상이 그렇게 놔주질 않네요. 아이고, 스님. 스님 안경은 어디서 <laughs> 구하셨어요? 아주 조용합니다. 고즈넉하고 이 한낮에, 동남아에는 한낮에 돌아다니는 거는 개하고 외국인밖에 없답니다.
물고기 바쁜데 물고기 팬더 물고기. 음, 오,
안에 연못이 있네요. 안에 물고기가 많은 모양입니다.
오, 이거
물고기 먹이도 팔고 있네요.
이 나무 이거 우리나라에 엄청 비싸던데. 얘는 좋으시네. 이 나무.
응. 아, 좋네. 아유, 여기 좋네. 아유, 여기 좋습니다.
여기도 비둘기에게는 먹이를 주지 말라고 써가 있습니다.
아유, 좋습니다.
비둘씨, 어떻게 해요?
오,
먹이 주지 말아요.
아유, 고기가. 캔 가지고 물고기 밥을 한번 사볼까? 고기가 막 이따만한 게 있다, 지금. 응?
제가 한 개 사볼게요. 와, 딱 거기 크네요.
오마야.
무슨 고래만 합니다, 고래.
템바시래요, 템바. 한 개 사보세요. 가서.
아, 햇빛 때문에. 오, 저쪽으로, 저쪽으로.
이쪽으로.
어,
오마야.
저쪽으로. 아니에요, 닭둘기 씨들.
아야, 누구 이게 와 있노? 저 식당에.
당신들한테는 주지 말아요.
아니, 식당에 가지.
여러분, 환영합니다. 여기에 젠린 사찰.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한글로 저렇게 써놓은 모양입니다. 야, 이 상자에 참 탐이 나네요. 이게 아마 이 불경에 관한 책들을 넣어놓는 곳인가, 이 서랍이 모양인데, 이 상당히 정교하게 튼튼하게 책 넣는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약, 약을 넣었던 곳인가요, 이게? 상당히 오래된 물건 같네요. 아, 이게 뭐 하던 것인가? 참, 이 좀 아슬아슬합니다. 이, 이 대나무를 엮어서 만든 다리 모양인데, 아, 좀 불안하네요. 이 밑에는 지금 이 호수입니다. 호수. 연못입니다. 연못. 이 빠지면 물고기 좋아하겠는데요. 예, 여태까지 우리가 본 절이 왓젠린이라고 합니다. 가다 보면 이렇게 마을 중간중간인데도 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왓 무행툼인가요? 음. 그래, 태국의 절은 좀 절 같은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. 근데 저 캄보디아나 라오스 절들은 또 이런 절 같은 이런 그런 느낌이 잘 나지 않거든요. 예, 여기도 이렇게 사원이 있습니다. 방금 본 그 사원에서 한, 한 삼십 미터 정도 왔는데도 이렇게 절이 있습니다. 요는 왓 창댐 절입니다.
왓이 절이란 말이죠. 그러니까 창댐절이 되겠네요. 뜻은 모르겠습니다. 예, 저런 학교들은 다 사립학교인 것 같아요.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. 이런 사립학교들이. 어제는 보니까 그 유치원도 그렇고 방학식을 하는가 행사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. 요거 치앙마이 지금 요 올드타운 안에 남쪽 게이트에서 조금 걸어서 올라온 것이거든요. 그 골목골목이 올드타운은 여기도 좀 또 사립학교가 있네요. 메타숙사, 메타석사 스쿨. 절 앞에서 저렇게 돼지고기, 닭고기, 소세지 이런 걸 구워서 팔고 있네요. 아, 저긴 지금 절이 온통 지금 나무로 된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멋있어 보입니다. 저기는 지금 절이 지금 벽하고 문이 전부 다 나무로 짜 맞춰진 것 같습니다. 정말 고색창연하네요. 예. 이건 촛불을 켜서 아, 기도하는 곳이 모양입니다.